영국의 스펄전 목사님은 결혼하기 전 어느 날 밤 그가 수많은 군중들에게 복음을 전하던 엑세터라는 이름의 홀로 그의 약혼녀를 데리고 갔습니다. 택시가 그 홀에 도착했을 때 그의 마음은 온통 복음을 전하는 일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는 약혼녀 수잔 탐슨에게 먼저 들어가라고 이야기해놓고 예전처럼 군중 사이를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일이 끝난 후 안으로 들어가 그녀를 찾아보았지만 그녀는 어디로 갔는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집으로 다시 찾아갔더니 그녀는 몹시 토라져 있었으며 다시는 만나지도 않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스펄전이 계속 만나달라고 그녀에게 간청함으로 그녀는 마지못해 아래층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는 먼저 사과한 후에 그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서로에 대해서 더 잘 알아야 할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무엇보다도 주님이 종이 되기를 첫째로 원합니다. 주님은 항상 나의 첫째이며 주님을 위한 일에 순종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당신이 이 사실을 알고 기꺼이 나의 두 번째가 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매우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하오. 나의 첫째 임무는 주님의 일입니다. 나중에 스펄전의 부인은 그날 밤 남편의 첫째 자리를 차지하신 분의 임재를 느낄 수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녀는 두 번째 자리를 지킬 때 가정의 행복이 넘쳐났다고 고백합니다. 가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보다 먼저일 수 없으며 하나님의 명령이 내려졌을 때 방해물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하실 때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주님이 저의 첫 번째이십니다. 주님이 저의 첫 번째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언제나 주님께서 여러분의 첫 번째가 되심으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모든 것을 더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살아가는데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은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이렇게 태연아, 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 너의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 주변 사람들이 제일 중요해? 오, 예상하지 못해. 엄청 관계를 중요시하는 태환인데? 알았어. 태웅아, 뭐가 제일 중요해? 너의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 태환이는 관계라고 얘기했어. 자존감이 중요하대. 오, 자존감. 스스로 나를 얼마 어떻게 생각하는가. 오, 되게 우리 친구들 엄청 관계적이고 또 막 이렇게 상당 공부를 한 것 같이 막 그런 가치를 두고 있는데, 그럼 우리 준수야, 너는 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인생을 살아가는데.
산소가 제일 중요하다고? 너무 실질적이야. <laughs> 너무 과학적 실질적. 산소가 제일 중요해. 맞아요. 산소가 없으면, 그죠? 우리는 5분 안에 죽을 수 있어. 그지? 그렇죠. 자, 그러면 보통 사람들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뭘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 니네 말고. 보통 사람들은 뭘 제일 중요하게 생각할까? 돈 버는 걸 제일 중요하게 생각할 것 같아. 그치? 돈 버는 거, 성공하는 거, 출세하는 거. 이들 중에서 가장 그러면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데, 보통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데 방해가 되는 게 뭘까? 이 중에서 돈이겠지, 그치? 그래서 오늘 본문의 앞에서부터는 돈에 대한 사람들의 다양한 반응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유형은 유산에 집착하는 형태예요. 예수님께서 한참 다가올 핍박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시인하며 살라고 말씀을 전하시고 나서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찾아와요. 그런데 청년이에요. 이 청년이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 제 형이 아버지의 유산을 다 가져갔는데 내 형에게 말해서 좀 저와 나누어 가지도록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얼마나 이 유산 상속 문제 때문에 애가 탔으면 이렇게 찾아와서 예수님께 와서 말할까요? 이 형이 나쁜 놈이에요? 안 나쁜 놈이에요? 나쁜 놈이죠. 나쁜 놈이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그래? 아, 너 많이 힘들었겠다. 내가 좀 얘기해 볼게. 이렇게 해주시면 마음이 편할 텐데 예수님은 대놓고 이 사람을 무안하게 만드세요. 누가 나를 너의 재판장으로 삼았냐, 상속 담당 공무원으로 세웠냐 하고는 탐심을 물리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는 가버리십니다. 사실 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엄청 억울하지 않겠어요? 억울하죠. 같은 아버지 자식인데 형이 다 가져버리고 한 푼도 못 받았다면 너무 억울할 것 아니에요. 충분히 억울할 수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해서든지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지 않겠어요? 물론 여러분들은 이런 게 전혀 느낌이 안 올 수 있어. 왜냐하면 17에서 19 사이에는 별로 이런 상속 문제가 전혀 와닿지 않아. <laughs> 전혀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야. 근데 여러분 부모님 정도 되면 상관이 있어. 상관이 많아. 왜냐하면 그때는 나도 가족이 있고 내 형도 가족이 있고 우리 누나도 가족이 있고 막 그런 상황이야. 동생도 가족이 있고. 그래서 그 유산 상속 문제 때문에 많이 싸운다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요, 받지 못해서도 어떻게 하지 말라고, 그걸 다시 받으려고 애쓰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찾으려고 싸워봐야 그 가져간 사람들이 줄까? 줄까? 절대 안 줘. 안 그러면 뺏어가질 않았지. 자기가 죽을 것 같으면 뱉어낼 수도 있어. 근데 그렇지 않은 이상 절대 뱉어내지 않아. 괜히 그것 때문에 사람 미워하고 때로는 죽이고 싶고 죄를 짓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재산을 모아오는 거에 대한 두 번째 유형이 있어요. 뭐냐면 부의 집착형이야. 이게 뭐냐면 끊임없이 부를 축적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즘 젊은 청년들이 뭘 하지? 10억 만들기 막 이런 거 한대. 10억 만들기. 만들면 뭐 하지? 이제 금융소득으로 평생 이제 파이어족이 될 수 있대. 직장 안 다니고 금융소득만으로 내가 이제 주식 투자를 했으면 배당금만으로 먹고 살 수 있대. 그래서 이거 하려고 노력한다는 거야. 경제적인 독립을 이루기 위해서. 그리고는 이거 성공한 사람들이 막 유튜브에 나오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 이거 아주 당연한 것 같잖아요. 당연히 농사가 잘 되면 곡간을 늘려야 되고 사업이 잘 되면 투자를 늘려야 되고, 이게 세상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살잖아요. 요즘에 초등학생 꿈이 뭐라고? 건물주라고. 건물주. 그냥 건물주 말고 또 여기 배곧에 있는 건물주는 별로 장사가 안 될 수도 있어. 공실이 많아. <laughs> 근데 말고 강남에 있는 건물주. 연예인들 대부분이 건물주죠. 그죠? 뭐 대부분 건물주잖아요. 그럼 이게 되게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뭐라 그러죠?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부질없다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이런 사람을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씀하세요. 왜 이들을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할까요? 왜냐하면 이들은 돈을 벌고 쌓는 데만 급급해서 그 어떤 일도 하지 못한 채 그것만 하다가 죽기 때문에. 돈을 잘 벌다 보면 거기에 집중해요. 그러면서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더 많이 노력하고 더 많이 투자를 늘리고 그러다 보면 더 많이 바빠지죠. 그러면 다른 것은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그냥 돈만 벌다가 죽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런 자들을 어리석은 자라고 말씀하세요. 그의 마지막이 오는 것조차 인생에서 준비할 수 있을까요? 준비하지 못해요. 돈을 버느라 너무 바빴기 때문에. 근데 다행히 우리 중에는 그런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세 번째 유형의 사람들이 나와요. 세 번째 유형은 생계형 걱정 유형이에요. 이들은 제자들이에요. 그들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을 해요. 왜냐하면 돈이 별로 없거든요. 아니, 돈이 없으면 걱정되는 건 좀 당연하지 않겠어요? 저는 돈 걱정 별로 안 하는 줄 알았어요, 저는. 근데 제가 그 3년 반 전에 단기 선교를 갔잖아요. 거의 3년 9개월 전에 갔는데, 튀르키예 갔는데 어떤 식당에 들어갔는데 식당에서 바가지를 엄청 씌운 거야. 그 전날 분명히 똑같은 음식을 2,000원에 먹었거든. 근데 똑같은 음식인데 10,000원 이상 받았어, 그 식당에서. 근데 맛이 더 좋지도 않아, 심지어는. 근데 더 훨씬 시골이었거든. 그 전날 먹은 데는 되게 대도시에서 먹었고 그 다음날 먹은 데는 엄청 소도시에서 먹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쓴 거예요. 그러니까 쓰고 나니까 조별로 써야 되는 돈이 있거든요. 돈을 준 돈이, 할당해 준 돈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밥 먹는 값이랑 호텔 비용이랑 다 포함된 거예요. 그러면 밥 먹는 돈을 너무 많이 썼잖아요. 그러면 자는데 돈이 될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신용카드가 있기 때문에 걱정이 없어. 그냥 쓰면 돼. 근데 신용카드 다 반납했거든요. 없어요. 그럼 현금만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한국에서는 좀 빌려도 되고 없으면 미리 쓰고 나중에 메꾸면 되고 이렇게 되는데, 말도 잘 안 통하는 튀르키예에서 선교사님께 신용카드 다 맡겼는데 우리 쓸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근데 전도 중인데 그것도 버스 타고 멀리 온 소도시야. 가까이 있지도 않아. 근데 음식 바가지 써가지고 돈을 다 날리고 나니까 걱정이 될까요? 안 될까요? 걱정이 돼요. <laughs> 그래서 걱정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요, 걱정을 해요. 걱정을. 어떤 옷을 입을지도 걱정하고요. 돈이 없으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 뭘 먹어야 할까? 이것도 걱정하는 거예요. 그게 인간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고 할까요? 왜 하나님은 재물을 쌓아두지 말라고 하고 넉넉한 것에 집착하지 말라고 할까요? 노후 준비하는 거 요즘에 트렌드잖아요. 어떻게 보면. 당연히 모든 사람들이 다 하려고 하고 노후 준비하려고 막 투자하고 노후 준비하려고 막 저축하고 노후 준비하려고 어떻게든지 연금 들고 막 이런 일들을 하잖아요. 그것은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이 사람들이 돈 때문에 염려하고 거기에 매여서 참 의미를 알지 못한 채 돈의 노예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요, 돈에 매여서 살아가요. 돈에 매여서 살기 때문에 그래서 못 받은 유산에 집착해요. 어느 정도로 집착하고 있냐면요, 말씀을 들으러 예수님께 왔어. 몸은 왔는데도 마음은 어디에 가 있다고요? 유산에 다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뭘로 보이는 거예요? 돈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돈 문제 해결해 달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돈 문제 걸리면요, 그냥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사람의 모습이에요. 근데 두 번째 사람 역시도 돈에 매여 있죠. 그가 돈에 매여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많이 벌고 쌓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나의 부를 안정적으로 축적할 것인가에만 신경을 쓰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의 트렌드가 노후 준비하는 거예요. 돈이면 다 된다고 생각하니까 돈만 쌓아두려고 하는 거죠. 만족이 없어요. 돈을 벌어도 벌어도 자기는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옛날 사람들은요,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어로와 수렵을 할 때는 아세요? 그거 한 두세 마리 잡으면 편안하게 <laughs> 잠을 잤다는 거. 내일이나 모레 다시 낚시를 하거나 아니면 뭘 잡으면 돼. 그때는 편안하게 잤어요. 근데 지금은 뭐죠? 한 달치를 받아도 만족을 못해. 퇴직을 하고 그러면 퇴직금을 받았죠? 그래도 불안해. <laughs> 그러면 분명히 오래 다녔으면 1년치, 6개월치 이상 살 수 있거든요. 그런데도 불안한 거예요, 여전히. 그리고 내가 다 살고 나면 나중에 노후에 돈 못 벌게 되면 어떻게 하지? 노후 준비해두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요, 하나님은 언제 우리를 불러가실지 모릅니다. 돈 많이 벌면 뭐합니까? 만약에 오늘이라도 부르시면 당장 놔두고 가야 되는데 그 돈 천국에 가져갈 수 있어요? 못 가져가요. 천국을 가면 그나마 다행이죠. 돈만 벌다가 천국 아닌 다른 곳에 가면 진짜 끔찍하죠. 근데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돈에만 매여서 그렇게 사는 거예요. 돈을 쌓고 쌓고 쌓다가 그 돈 써보지도 못하고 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저는 저희 부모님들이 그런 분이었던 것 같아요. 돈을 쌓고 쌓았는데, 나름은 쌓았는데 거의 그래서 여행도 못 갔어요. 아무 데도 못 가고. 그러고는 그냥 돌아가셨어요. 갑자기 두 분이 한 분 한 분. 근데 그 돈은 뭐 어디로 쓴 줄 아세요? 병원비로 다 썼어요. 강남에 있는 집 한 채 값 다 날라갔어요. 근데 아버지가 많이 다퉜거든요. 외삼촌이랑. 왜 다퉜는지 아세요? 유산 안 줘서. 외할아버지 주기로 한 유산 안 줬다고. 근데 그 외삼촌 집이 돈이 진짜 많았거든요. 지금도 한 200억 될걸요. 근데 거기가 해운대예요. 해운대 집값 많이 올랐죠. 땅값도 당연히 많이 올랐거든요. 거기 해운대인데 해운대에 그 다세대 주택의 자리를 두 채를 헐고 그 집 한 채를 지었어요. 낮은 집 한 채. 그래서 잔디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개를 키우고요. 집에 어항이 있어요. 제가 몰랐는데 집에 어항이 있고 큰 고기가 살아있으면 그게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드는 거래요. 어쨌든 그게 부잣집이래요. 왜냐하면 고기가 살아있으려면 엄청나게 많은 제반 설비들이 들어간대요. 막 이렇게 산소 공급해 주는 것부터 해가지고 막 들어간대요. 어쨌든 그렇대요. 근데 얼마 전에 돌아가셨어요. 제가 가려다가 토요일에 안 갔어요. 그냥 부의금만 보내고 말았어요. 허망하죠. 그분은 쓰는 걸 본 적이 없어. 저는 그냥 돈만 이렇게 쌓여 있다가 그러고 가셨어요. 별로 쓰지도 못했어요. 해외여행도 한 번도 가시는 거 못 봤어요. 왜냐면 농사 지으셨거든요. 왜냐면 땅 투기하니까 농사를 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계속 농사만 지으시면서 사셨어요. 세 번째 사람은 믿음으로 사는 것 같은데 돈 때문에 걱정하는 사람이에요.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이 사람 역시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죠. 뭐죠? 하나님은 우리의 보호자가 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공급자가 되십니다. 여러분, 좋은 아빠는요, 자녀에게 어떻게 하죠? 여러분 혹시 뭘 먹을까 걱정해봤어요? 태영아, 너 집에서 뭘 먹을까 걱정해? 걱정해? 그래? 먹을 게 없어서? 아, 메뉴가 걱정인 거지? 아, 먹을 게 없어서 걱정하는 게 아니지. 무엇을 선택할까 이게 걱정인 거지. 난 놀랬잖아. 또 그냥 먹을 것 때문에 걱정하는 거야. 태연아, 너는 뭘 입을까 이런 거 걱정해?
왜냐면 이게 옷이 잘 안 맞는데 이렇게 옷이 없어서 걱정하는 거야? 아니면 뭘 골라서 입어야 될지 몰라서 걱정하는 거야? 골라 입는 거 걱정하는 거지. 어떻게 하면 좀 트렌디하게 나와야 되는데 이걸 걱정하는 거잖아, 그지? 준수야, 너는 걱정해? 뭘 먹을까? 아니면 뭘 신을까? 뭘 입을까? 이런 걱정해?
제가 먹는 게 없을 때는 좀 걱정하는 것 같아요.
아, 너가 먹는, 그치, 많지만 네가 먹는 게 없을 때 조금 걱정하기는 할 수 있어, 그죠? 근데 여러분들 돈 벌어요? 돈 안 벌죠? 근데 왜 걱정 안 해요? 누가 있어서? 공급해 주는 사람이 있어서, 아빠 엄마가 있어서, 부모님도 있으니까 걱정 안 하잖아요. 좋은 부모는요, 필요하면 다 사줘요. 신발이 닳으면 신발 사주고요. 옷이 해졌으면 옷을 사주고요. 밥을 안 먹었을 것 같으면 먹을 것을 만들어주든지 아니면 엄카를 주든지. 엄카를 주면 엄카로 다 해결하잖아요. 굳이 여러분이 징징대지 않아도 대충 알아서 다 해줘요. 전화 한 통이면 다 해주잖아요. 여러분의 부모님들도 다 해주잖아. 그래서 여러분이 걱정 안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근데 하나님의 마음도 똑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려고 하는데 하나님 진짜 굶기시겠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정말 옷도 안 주시겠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데 필요한 것 알아서 안 챙겨주시겠어요? 세상의 부모들도 다 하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 안 하시겠냐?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가지시고 통치하시는 분이세요. 근데 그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색하실까요? 우리에게 뭘 주면서 아까운데? 괜히 줬나? 이런 생각하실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가장 좋은 부모님이세요. 우리가 먹어야 할 것, 입어야 할 것, 우리가 필요한 것들 다 아세요. 그분은 우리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다 아십니다. 그분은요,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돈의 노예로 어떻게 하면 상속을 더 받을까, 이것 때문에 고민하고 형제간에 끙끙 앓고 싸우는 것을 원하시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천국에는 가져가지도 못할 그 돈을 가지고 쌓아두고자 이리 궁리하고 저리 궁리하는 걸 원치 않으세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시간이 뺏기고 정신이 빼앗겨서 하나님께 헌신조차 하지 못하는 것, 그것을 가슴 아파하십니다. 어느 정도 돈이 되어 있음에도 굳이 노후 준비를 더 하려고 철저하게 하려고 돈 버는 것에 혈안이 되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 재물로 부유하기보다 하나님에 대해서 부요하기를 원하세요. 세상의 재물을 구하기보다 하나님을 여러분이 구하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의 재물은요, 천국에 가면 아무짝에도 쓸모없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사는 것은 천국의 영원한 상급으로 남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주님께 헌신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헌신에 대해서만 지금 거의 세 번째 하고 있죠. 주님을 아는 사람이 주님께 헌신하는 거예요.
우리 마태복음 13장 44절로 46절까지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천국의 비유들이 있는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아멘. 이 본문에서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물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치를 안 사람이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 그 밭을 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진주를 구하는 진주 장사도 마찬가지예요. 그 진주가 너무나 귀하니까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진주를 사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진짜 중요하면 우리가 가진 것을 다 쏟아부어서라도 하나님 나라를 얻기 위해서 노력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믿는 자의 신앙생활이에요. 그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아는 사람만이 그 나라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돈을 통제하면서 사세요? 아니면 돈에게 통제를 당하면서 사세요? 여러분은 정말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면서 사세요? 아니면 돈을 쌓아두려거나 돈 때문에 먹을 것, 입을 것, 필요한 것 걱정하면서 사십니까? 제가 4년 전인가 튀르키예에서 김진욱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선교하셨거든요. 그리고 나서 3개월 뒤인가 제가 선교를 가게 됐어요. 그래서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나서 그쪽 선교단체에서 갑자기 연락이 온 거예요. 튀르키예 예정대로 가시겠냐고. 그래서 가야죠. 그러고는 그냥 갔어요. 네, 근데 그 선교단체가 돈을 가기 한 석 달 전부터 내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비행기 표는 예매를 해야 되니까 그렇겠지만, 그래서 일찍 받아도 너무 일찍 받는 거예요. 그래서 당장 조금씩 돈을 내야 되는데 돈이 안 들어오죠. 그래서 걱정이 했어요. 살짝 걱정이 됐거든요. 그래서 아, 나는 세 번째 유형이구나 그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리고 30% 채워져야 되는 순간에 모든 잔고를 탈탈 털어서 냈어요. 근데 60%가 그 다음 주에 채워져야 되는 거예요. 걱정이 됐는데 그때부터 여기저기서 하는 기도만 했더니 재정이 찼어요. 우리 성도님들도 그때 도와주셨고 또 다른 곳에서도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부족하지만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을 채워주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좋은 공급자가 되십니다. 우리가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면 모든 것을 다하여 주세요. 근데요, 내 힘, 내 능력으로 내 거 먼저 챙기려고 하죠. 잘 안 돼요. 그러면 그것마저도 잘 안 돼요.
오늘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심으로 모든 것을 더하신 하나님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걱정과 근심, 돈에 사로잡혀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함으로 하나님의 풍성함을 맛보시고 돈을 다스리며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